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에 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아, 그 전에 두 개를 채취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두 개의 결과가 나온 지 꽤 됐어요. 다행히 두 개가 채취됐고 걔네 두 마리가 잘 수정이 됐어요. 그래서 동결로 이어졌습니다. 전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물론 다른 분들에 비해서 제가, 어, 채취된 개수가 적기는 해요. 근데 뭐 선생님도 그러셨고 그렇게 많은 개수가 나올 것 같진 않다. 하지만 우리는 그 한계를 위해서 열심히 해보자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행히 두 개가 다 수정이 돼서 동결이 된 것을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그 등급에 대해서는 선생님도 별 말씀이 없으셨기 때문에 저도 그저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렇게 등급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할까요? 어쨌든 동결이 된 것이 저에겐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동결까지 잘 견뎌준, 어, 난포, 난자기 때문에, 어, 제가 그렇게 되기까지의 비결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는 어, 햇빛이 많이 비출 때, 어, 무조건 낮에는 나갔다는 겁니다. 나가서 평균적으로 일만 분은 걸었어요. 두 번째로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식사를 할 때 소고기를 아침에 무조건 먹었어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그 아침에 먹는 그 단백질은 흡수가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믿거나 말거나였지만 블로그에서 본 내용을 보고 아침마다 항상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삼시세끼. 커피를 세 번째로는 끊었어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에도 두 잔씩 먹고 이랬는데, 물론 선생님한테 여쭤봤을 때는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말씀하셨지만 일단 안 좋은 거는 좀 의심쩍다는 거는 다 끊는 게 좋다는 생각에 이제 커피를 안 마시는 대신에 뷰코 유기농 코코넛 워터를 물 마시듯 진짜 자주 마셨던 것 같아요. 걔는 조금 일 리터에 거의 육천오백 원인데 좀 비싸죠? 그렇지만 가끔 마켓컬리에서 사천오백 원, 뭐 오천오백 원 이렇게 세일할 때 다량으로 사놓고 먹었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코코넛 워터에는 이제 미네랄이 많고, 어, 시원하고 그리고 건강에도 좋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게 저한테 도움이 됐는지 안 됐는지 뭐 과학적으로, 어, 증명을 못하지만 어쨌든 저는 그거를 상당히 많이 마셨습니다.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는 건데 진짜 열심히 걸었어요.
어, 진짜 살이 너무 많이 쪄서 허벅지와 허벅지가 쓸릴 정도였거든요. 근데 어느 날은 병원에 갔다가, 병원이 서울역 근처에 있으니까 남산 둘레길을 걸었는데 그날 제가 머메이드 치마를 입고 온 거예요. 청치마 길다란 거. 그러니까 이제 더 허벅지가 쓸렸죠. 나중에 집에 와서 보니까 거기가 뻘겋게 다 색이 변색이 돼 있는 거예요. 너무 쓰리고. 음, 너무 심하게 걸은 것 같아서 저도 걱정이 되는데 어쨌든 음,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많이 걸으시고요. 채취를 준비하실 때 걱정하시는 부분이 공난포와 조기배란이에요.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다 겪어본 케이스라서 한 번은 공난포가 났고 한 번은 조기배란이 돼서 너무나 허무했던 적이 있어요. 일단 공난포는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그냥 걔가 공난포였던 것 같고 이유를 잘 모르겠고, 아, 그때 좀 커피를 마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리고 조기배란은 어, 채취하기 하루 전에 제가 일이 있어서 되게 열심히 걷고 좀 걸어 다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좀 집에 왔을 때 힘이 빠졌었고 그때 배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채취하시기 이틀 전부터는 좀 운동하고 이런 거 자제하시고 천천히 걷거나 이 정도는 괜찮은데 집에서 편안하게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딱 걷기 좋은 또 저녁 시간이에요. 여섯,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저는 아까 전에 이야기하려고 했던 걸 잊었는데 제가 많이 먹었었던 과일과 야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딸기를 많이 먹었고 오렌지, 그 다음에 파프리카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딸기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일단 이걸로 끝이 아니고 저는 계속 모아야 돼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어, 열심히 준비하시고요. 오늘 저도 <clears throat> 많이 걷고 좀 오늘 좀 아이 쇼핑을 했거든요. 백화점에서. 근데 살 옷이 전혀 없었어요. 입어보는, <clears throat> 입어볼 때 피팅룸에서 제 전신을 봤을 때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답니다. 다리와 뭐 배와 어깨와 팔뚝이 너무나도 과하게 불어나서요. 아, 뭐 살 수 있는 옷이 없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뭐 에이세권에서 조금 집에서 입고 다니기 좋은 홈웨어, 그리고 가볍게 동네에서 입고 다니기 좋은 그런 옷을 발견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살 생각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열심히 준비하고 그리고 틈틈이 운동을 해서 너무 살찌지 않도록 잘 조절하시기를 기도할게요. 여러분 안녕.